탕그리스의 지옥, 오, 시구르드, 오. 아, 엠틱 때문에, 아, 엠틱 셋, 오. 엠틱 때문에 디씨르로 끼시네요. 부적에서 엠틱 사. 자, 이렇게 해가지고 총 엠틱이 팔십일, 재간 max. 이렇게 했을 경우 스킬 여덟 개 쓸 때 다 돌아갔다고 합니다. 부패까지 써서 장난 아니죠. 다크위저드 풀스킬 돌리려면 엠틱 얼마 정도 돼야 하나요? 한 팔십일 정도. <laughs> 우리 지금 엠티가 얼마죠? 제 캐릭이 지금 귀여운 제 캐릭을 한번 열어볼까요? 일단 저는 육십육. 여기서 팔십일이 되려면 불가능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이게 세트. 오, 오, 어머, 대박인데? 처음 봤어. 여러분, 전설 등급의 악세도 이런 세트 효과가 있습니다. 좋네요. 자, 오늘 패키지를 좀 사셨는데, 아, 탈 것을 할인해서, 아, 다이아도 있네. 아, 린드라 타고 계신데, 오, 그래요. 전설이 나오면 중복이든 장판이든 그냥 확정하시고 마음을 바꿨습니다. 너무 신화 try에 목매기보단 천천히 간다고 하십니다, 본주님이. 음, 하지만 분명히 저한테는 화요일에 그렇게 연락을 하셨는데 오늘 갑자기 전설 세 개 이상 못 뽑아내면 다정님은 변사체가 됩니다. 어, 뭐지 도대체 이분의 진심은 뭘까? 아니 분명 기대 안 한다고 천천히 가겠다고 해놓고 전설 세 개 이상 못 뽑으면 변사체가 돼. 뭐야 이거 지금 우리 오늘 마지막이야? 난 천천히 갈 거지만 넌 세 개를 뽑아라. 아바타는 구십구 번, 신화는 네 번, 네 번에 한 번 나오셨어요. 그래서 지금 신화 탈 것도 세 번 도전하셨는데 일단 다 실패한 상황. 자, 일단 이걸로 빨리 후딱 뽑아봅시다. 오늘 여기 폭포에서 하자. 자, let's go! 이제 일단 주신 카드 한번 싹 가봅시다. 아얼. 아, 까비. 자, 이번에는 광명 사십팔 장. 와씨, 편안하게! 아, 편안하게 일단 영웅. 봤죠? 탕진, 아, 다 써도 된다고? 탕진잼! 신난다. 아싸. 있는 다이아로 탈 것 저거 하라고 하는데. 오, 웬일이니, 진짜로. 아씨. 그럼, 언제나 쇼핑은 즐거운 법. 오, 좋아요. 오, 이거 뭔가, 아씨. 오호, 두 개. 아. 아. 자, 일단 편안하게 영웅 두 개. 오, 세 장. 자, 일단 열한 판 들어갑니다. 뿌뿌. 자, 영웅 몇 마리? 한 세네 마리 정도 보거든요. 과연? 헛. 자, 일단 한 마리. 전 지금 한 세 마리 보거든요. 어. 오, 근데 사실 오히려 좋아요. 그 나중에 그 전설로 가는 단계에서 조금 나쁘지 않아요, 이런 거. 네, 괜찮습니다. 자, 이 칠트 더 들어갈게요. 우와, 이거 뭔데? 퐁당퐁당인데요? 자, 일단 어, 여기서 이렇게 잘 나오면 어떡하지? 아, 일단 열 장인데, 아, 이걸 어떡하지? 아, 영웅을 좀 더 뽑아야겠다. 오, 업적 두 마리.
아, 이십만 다이아를 갈기자고? 일단 삼트 할 수 있긴 한데 파격 할인. 그래서 본주님이 여기서 조금 뽑아가지고 비벼본다고 하시거든요. 전설이 또 장난이 아니잖아요. 사실 전설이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우리가 좀 부담감을 안고 좀 더 재료가 있어야 됩니다. 저거 조금 부족해요. 아, 다 써도 된다고? 희귀 따위에 흔들리지 마라. 전 흔들리지 않아요. 무조건 잘 나올 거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길이 한 번만 할게요. <laughs> 아, 길이. 아, 네, 원래 한 번씩 길이 해줘야 돼요. 자리가 별론가? 아, 원래 이러다가 영웅이 아니라 전설이 갑자기 툭 튀어나오기도 하거든요. 이런 분위기 많이 봤죠, 여러분? 익숙하죠? 폭풍이, 태풍이 오기 전에 그 눈 안에, 드-, 아니, 아무튼 그 폭풍 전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게 오려고, 큰 게 오려고 지금 약간 이렇게 멈추, 멈칫하고 있는 거거든요. 영웅이 막 자잘하게 뜨는 것보다 사실 크게 한 방 떠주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아, 폭풍 전야. 어. 오, 올 흰색 오바야. 천이백 다이아 쓰는데 이 뭐야 이거. 몇만 다이아인데 영웅이 안 뜨냐 이러네. 그러게요. 야, 우리 한 십만 다이아 썼나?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아, 오바야 진짜. 이제 슬 나올 때 됐는데. 다이아를 할인하면서 확률 할인도 같이 했나봐요. <laughs> 십만 다이아에 영웅도 안 나왔어. 와. 와. 아, 잠깐만, 여러분 제 필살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 필살기거든요. 용암을 바라보고. 와, 씨, 어떡하지 이거? 아우, 눈부셔. 아, 너무 예쁘잖아. 자, 이제 시작입니다. 와, 탈것 성지 역시. 아, 아, 칠십 리세의 위대함을 알 수 있는 시간이에요. 무슨 소리야. <laughs> 진짜 그러네. 십이만 다이아를 했는데도 영웅 탈 것이 안 나와. 칠십 리세가 얼마의 값어치를 하는지 지금 알 수 있는 소중한 시간. 여러분, 칠십 리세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귀찮아도 리세는 쉬지 말자. 야, 근데 좀 심각한데 왜 이렇게 안 나와? Oh my god. 와, 오바야 진짜. 영웅이 안 나온다고? 어떡하지 진짜? 제발. 아, 진짜로. <laughs> 와, 이걸 어떡하지? 와, 십육만 다이아에 영웅 탈 것조차 나오지 않았어. 우주 최초 십삼만의 노영웅. <laughs> 진짜 우주 최초. 나 너무 신나 이러네. 뭘 신나요. 나 지금. 너니? 주인공이야! 아, 진짜 오바야. 영웅 얻기가 이렇게 힘들다고? 이걸 보고 칠십 리세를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자, 리세 열심히 하세요, 여러분. 손은 놀고 있지 않죠, 여러분? 두둥 탁. 와, 오. 더 이상 못 보겠다 이러지. 아니, 나는 이렇게 안 나온 적이 처음인데? 어? 아, 할인이 함정이었다니까. 그니까. 이거 뭐야, 이거? 어? 두 개? 아, 다음 생에 봐요 이러지. 제발!
아, 영웅이야. 와, 씨, 이십육만에 영웅 두 마리가 이게 맞냐고. <laughs> 꼬부기. 제발 자연산 전설아 어디 있니? 아, 오늘 맡기려고 했는데 다음으로 미룰게요. 못 믿어서가 아닙니다. 이러신. 됐거든요. 저도 안 받을 거예요. <laughs> 아, 다 쓰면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으니까 지갑에 한 이만 다이아는 있어야 되니까 만 팔천 다이아만 좀 더 써볼게요. 아니, 또 다이아가 없으면 또 남자가 지갑에 돈은 좀 있어야지, 그죠? 거래소에서 연마석이나 이런 건 사야 될 거 아니야. 가끔 그 강화석도 사고 하려면은 돈이 또 필요해. 가, 또 지갑에 돈이 좀 있어야 또 남자가 힘이 나서 또 그래요. 아, 진짜 더럽게 안 나와. 와, 근데 진짜 오바야. 자, 마지막 클릭입니다, 여러분. 아, 이만 다이아 정도는 들고 있어야. 그치? 거래소 킬맛도 나지. 그게 맞지. 오, 마지막이야, 제발! 아, 진짜로. 아, 역대급인데. 두 마리 나왔다. 자, 합성해서 맨진 갑니다, 여러분. 와, 와. 아, 그러니까 난 내가 지금까지 다이아 뽑기 한 거에서 오늘이 역대급이라니까. 와, 진짜 이런 적이 없었어. 이거는 뭔가 카카오에서 항의를 건든 것 같은데요? 신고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이건 좀 항의를 좀 해야겠. 지금까지 이런 적 없는 건 알겠는데 왜 하필 러버형 계정이냐고요. <laughs> 아니, 아, 기다려봐. 근데 아직 결과물을, 자, 일단 자, 자, 열한 장 들어갑니다. 일단 열한 장에서 기본 한 세네 장 깔아줘야 되거든요. 어? 카카오 진짜로! 자꾸! 나 이제 에오탄 한다. 결말이 기대가 된다고요? 와, 진짜 오바야. 어, 일단 세 장. 아, 아, 진짜 오바야. 자, 갑시다, 여러분. 안 되겠다. 승부! <clears throat> 승부수를 띄어야겠네요. 십사만에 하나, 둘, 셋, 다섯 마리. 이십사만에 다섯 마리. 어, 업적도 있어요. 몇 회 할 수 있죠, 우리 지금 전설 도전? 여기서 전설 두 마리만 나와줘도 thank you거든요. 자, 전설 도전 갑니다. 세 마리 나오면 와, 씨, 그럼 너무 thank you죠. 저 진짜 욕심 안 부려. 딱 두 마리만 나왔으면 좋겠다. 바로 보기 누를 거예요. 제발. 가자! 쓰리, 투, 원, 가자! 야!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드레이크 있어요? 감사합니다. 일단 전설 한 마리. 와! 진짜 감사합니다. 와, 진짜 너무 다행이다. 일단 한 마리. 와, 씨, 너무 힘들다. 하나만 더요? 어, 제발. 하나만 더 나와라. 한 마리만 더. 아, 까비. 아, 잠시만요. 와, 일단 하나 성공했어요. 자, 일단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거든요. 연타로 바로 가줄게요. 아, 제발 도와주세요. 여기서 뜨면 진짜 버저비터다. 바로 보기 누를게요. 전설 가자! 아!
장판이야. 어, 이거 없는 거 나왔다. 아, 아, 사십육 장판 됐네. 아, 근데 저 너무 아깝다. 아, 근데 난 너무 아쉬운걸. 팔십일 번째 전설 도전이었습니다. 칠백 번 했네. 아우씨. 아니, 팔만 사천인데, 팔만 사천인데 지금 신화 탈 것이 없어요. 다음에 꼭 나오시겠죠? 이 네 번째 try에 꼭 나오길 바랍니다.